중국의 수도는 북경입니다. 북녘 북의 서울 경, 북쪽에 있는 서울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 도시엔 남녘남에 서울경을 쓰는 남경도 있고, 남경 또한 중국 옛 왕조의 도읍으로 역사 고도입니다. 베이징 북경. 한자를 모국어로 쓰는 중국의 수도 북경은 왜 북쪽 북의 서울경일까? 북경의 이름과 관련된 역사를 알아봅니다. 북경은 중국의 수도로서 상징성도 있지만 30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역사 고도입니다. 참고로 중국 맥주 하면 우리 청도 맥주 칭다오를 많이 떠올리는데 북경에는 연경 맥주가 있습니다. 연경, 우리나라 중국집 이름 중에도 연경이 있습니다. 중국 역사에서 춘추 전국시대 패권을 잡았던 7개 국가를 말할 때 전국 7웅이란 표현을 씁니다. 전국 7웅 중에 연나라가 있어요. 우리 고조선 위만이 등장할 때 나왔던 그 연나라입니다. 연나라의 도읍지가 연경이고 연경이 바로 지금의 북경입니다. 연경은 춘추 전국시대가 끝난 이후로도 오랫동안 북경을 가리키는 별칭으로도 쓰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서울을 지금도 한양이라고 불러도 의미 전달이 되는 것처럼요. 중국이 청나라였던 시절 조선에서 청으로 가는 사신들의 걸음을 연행이라 했고 다녀온 기행문을 연행록이라 표현했습니다. 기원전 활약했던 연나라의 도읍지 연경은 이후 역사에서 북방민족이 중국 한족을 점령했을 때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의 남방 전략 도시였고 여진의 금, 몽골의 원을 비롯 중국을 점령한 이민족 왕조의 도읍이 되었다가 중국의 남쪽 금능, 지금의 남경입니다. 금능의 도읍을 정했던 명나라 주원장이 몽골의 원을 멸하고 북쪽을 평화롭게 했다는 의미로 북쪽 북에 평평할 평을 써서 북평이라고 이름 짓습니다. 북평. 명나라를 세운 첫 황제 주원장. 그의 아들들은 도읍지인 금능을 떠나 각 지역의 제후로 봉해지는데 북평 지역은 나중에 명나라 세 번째 황제가 될 이가 명경에서 연을 따온 연왕으로 분봉받았으니 그가 바로 명나라 3대 황제 영락제입니다. 3대 황제 영락제가 조카인 2대 황제 건문제를 밀어내는 과정, 조선시대 세조와 단종 같은 사이입니다. 그 과정에서 금능에 있는 황실이 불에 타버리고 연왕으로서 자기의 세력 기반이 있는 북평으로 도읍을 아예 옮겨버리면서 북쪽 북에 서울경을 쓰는 북경이 되었습니다. 북경의 등장입니다.
명나라, 청나라, 도읍지인 북경. 청나라가 무너지고 중화민국의 계기가 된 신해혁명 후 군벌 간 경쟁에서 중화민국의 도읍이 남경으로 옮겨가며 다시 한번 북경은 이전 이름인 북평이 되었다가 국공내전에서 공산당이 북평 지역을 차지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을 수립하며 북경으로 이름을 되찾고 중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중국의 수도인 북경은 왜 북쪽이 서울이라는 뜻의 북녘북의 서울경을 썼을까? 중국 땅 북쪽에서 주로 활동한 한족이 아닌 이민족들이 나라를 세워 한족을 남쪽으로 밀어내고 도읍지로 삼았던 것을 한족 나라인 명나라가 다시 이민족을 몰아내고 북쪽을 평안케 했다는 북평으로 이름 삼았고, 다시 명나라 3대 황제 때 도읍을 옮기면서 북경이 되었고 그 이후 지금껏 이어오고 있습니다.